네, 환영합니다. 신영증권이죠. 네, 링크 솔루션입니다. 어, 최종 청약 경쟁률입니다. 어, 아까 십오 세에 예상했던 거랑 결론이 비슷하게 났고요. 음, 최종 청약 네, 십일만 사천 건 들어왔고요. 균등 숫자보다 많죠. 네, 일 퍼센트의 확률로 네, 못 받죠. 네, <laughs> 과연 못 받는 분도 있을지. 어, 비례는 이 점 한 이 점 육조 정도 들어왔습니다. 비례 한 주에 이천삼백만 원이고요. 어, 상장일은 유월 십날이고 비례는 이만 육천백오십 원 위에서 네, 매도하면 네, 익절이고요. 수수료 이천 있으니까 수수료는 뭐 균등 받은 걸로 퉁치면 되고, 예, 오늘도 청약하느라고 고생, 고생하셨고, 어, 내일 그 신한스팩 네, 상장 있죠. 십육 호인데 네, 균등밖에 안 했고요. 어, 과연 뭐 기존이랑 비슷하게 안 좋을지 혹시나 하는 마음에 비례한 분들 있죠. 저는 그때 비례를 네, 안 했고요. 네, 균등만 했고요. 네, 하여간 뭐 링크솔루션 청약하느라 고생하셨고 잘 되기를 기원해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